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포위되었을 때 유다왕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신탁을 묻는 이야기는 모두 세 번 나옵니다. 세부적으로는 조금씩 다르지만 예언자는 동일하게 멸망의 신탁을 전합니다. 예루살렘과 다윗 왕조의 운명은 이제 되돌릴 수 없게 확정되었습니다. 일 절에서 십 절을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십 절은 예루살렘과 시드기야의 운명입니다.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포위당했을 때 유다왕 시드기야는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 제사장을 예레미야에게 보내 여호와의 신탁을 구합니다. 시드기야는 아마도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해방시켜 가나안으로 인도해 들이실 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놀라운 이적이나 주전 칠백일 년 앗수르 왕 산헤립에 의해 포위당했다가 기적적으로 구출받은 예루살렘의 구원을 염두에 두었던 것 같습니다. 왕은 예레미야가 거듭 파산을 선포한 구원사적 전통에 의지하여 위기를 극복해보려 했습니다. 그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분께 순종하기보다는 자신의 바람을 여호와께서 들어주시길 기대합니다. 삼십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과 삼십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에서 시드기야가 잡힌 예레미야를 왕궁으로 불러 여호와의 의지를 묻습니다. 시드기야 왕의 막연한 기대가 단호하게 거절됩니다. 여호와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예루살렘의 파국적 멸망에 관한 신탁을 주십니다. 사 절의 내용은 얼마간 모호합니다. 전투가 성 밖에서 벌어지고 있음은 예루살렘이 완전히 포위당하지 않았음을 전제합니다. 너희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가리키는지 불분명합니다. 여호와께서 성 밖에서 적들과 대치하고 있던 유다 병사들이 무기를 거두어 성 안으로 도망하게 하시겠다는 말처럼 보입니다. 이 경우 그것들을 이 성 가운데 모아들이라도 마찬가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이 더 이상 항전할 수 없도록 이들의 무기를 거두어 들이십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자이셨던 여호와께서 유다의 대적이 되십니다. 강한 손과 편팔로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해방시켰던 여호와께서 든 손과 강한 팔로 당신을 배반한 예루살렘을 치십니다. 등과 편은 히브리어로 동일합니다. 출애굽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이스라엘 위에 개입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을 배반한 이스라엘은 출애굽 때 큰 재앙으로 징계를 받았던 애굽과 다름이 없습니다. 독립 인칭 대명사가 사용된 내가 예루살렘이 바벨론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에 의해 멸망당할 것을 한층 강조합니다.
같은 의미의 단어를 세 번 반복한 진노와 분노와 대노는 여호와께서 얼마나 크게 노하셨는지를 보여줍니다. 경노하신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이든 짐승이든 모든 살아있는 것을 칼로 치시고 전염병으로 죽이실 것입니다. 생명이 있는 것들은 하나도 그분의 심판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칠 절은 예레미야에게 신탁을 물었던 시드기야와 그 신하들의 운명을 따로 언급합니다. 성이 함락될 때 왕과 신하들이 재앙을 피해 탈출하는 경우는 드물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의 어리석은 통치자들에게는 그런 행운이 허락되지 않습니다. 전염병과 칼과 기근을 피했을지라도 살았다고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들은 모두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겨 잔혹하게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여호와의 의지를 묻는 시드기야에게 멸망의 신탁을 내리신 여호와께서 다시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주어 백성에게 전하게 하십니다. 구원 신앙으로 무장한 정치적 단위로서의 예루살렘과 다윗 왕조로부터 사회적 단위인 그 구성원들을 구분합니다. 예루살렘과 다윗 왕조의 멸망은 확정된 운명으로 돌이킬 수 없지만 그 주민에게는 선택의 가능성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들에게 목숨을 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예루살렘 성을 바벨론에게 넘겨주려는 여호와의 의지에 맞서 성 안에 머물기로 작정한 자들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다 죽임을 당하겠지만 그분의 경고에 따라 성을 떠나 포위하고 있는 갈대인들에게 항복하는 자들은 병사가 정쟁터에서 목숨을 담보로 힘겹게 전리품을 얻어내듯이 목숨은 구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 불태워버리기로 하셨기에 성을 떠나지 않는다면 성과 함께 타오르는 불길에 멸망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레미야의 선포에 따르면 유다의 멸망은 하나님의 결정에 속하기에 유다와 예루살렘이 그분 심판의 도구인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이 곧 그분의 심판 의지에 자신을 내맡기는 순종이 됩니다. 한마디로 바벨론에 항복한 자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자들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심판을 받아들이고 바벨론에 항복하여 개별적으로 목숨을 구하는 것이 새로운 출발을 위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의 역사가 예루살렘의 멸망으로 끝나지 않고 바벨론 유민들 가운데 계속될 것을 시사해 줍니다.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은 훈계와 경고의 말씀입니다. 유다 왕의 집과 다윗의 집이 청자로 등장합니다. 왕을 포함해 왕권에 책임 있는 자들이 들어야 될 말씀입니다. 다윗의 집은 유다를 통치하는 다윗 왕가를 가리킵니다. 유다의 정치와 사회를 책임진 예루살렘 왕실과 고위 관료들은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하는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구해주어야 합니다. 공정한 판결을 통해 약자의 권리가 강자에 의해 유린당하지 않도록 지켜주어야 합니다. 공정한 재판과 사회적 약자의 보호는 왕권의 의무에 속하는 덕목이자 의로운 통치의 전제 조건입니다.
권력과 부와 사회경제 지위에 따라 흔들리는 판결은 공동체를 갈등과 분열에 빠뜨립니다. 어둠이 물러가고 빛이 밝아오는 아침과 새벽은 시편에서 자주 하나님의 도우심이 나타난 시간으로 언급됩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의하면 송사가 있는 사람들이 아침 일찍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옵니다. 왕과 그 측근들이 기본적인 의무를 등한시할 때 이들은 아무도 끌 수 없는 타오르는 여호와의 진노의 불에 떨어집니다. 여호와께서 자신의 본분을 망각하고 불의를 범한 통치자들을 반드시 멸망시킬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지정학적 위치를 과신하는 예루살렘에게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십삼 절에 골짜기와 평원바위의 주민들아는 골짜기에 사는 자야 평지의 바위야로 옮기는 것이 좋습니다. 방어에 유리한 천혜의 자연환경과 주전 칠백일 년 앗수르의 포위 공격에서 기적적으로 구출받은 역사적 경험은 교리한 성전신학과 왕조신학의 뒷받침을 받아 통치자들 뿐만 아니라 주민들에게도 예루살렘 성은 난공불락이라는 허영과 교만을 심어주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안전을 확신하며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며 자만에 빠졌습니다. 하늘을 나는 독수리나 매가 땅에 있는 먹이에 달려들듯이 그렇게 예루살렘을 침략할 자들은 없다고 자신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기대와 달리 바로 다윗 왕조와 예루살렘을 택하신 여호와께서 이들의 대적이 되어 예루살렘을 공격하시기에 그 지정학적 장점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집니다. 예루살렘 주민의 자기 기만과 교만의 여호와께서 불심판으로 응답하십니다. 수풀은 예루살렘 주변의 수목으로 울창한 지역을 가리킵니다. 너희 행위대로는 원문에 따라 너희 행위의 열매에 따라로 옮기는 것이 좋습니다. 악행이 재앙을 열매 맺듯이 예루살렘의 교만이 예루살렘을 불바다로 만듭니다. 여호와께서 능히 끌 자가 없는 전쟁의 불로 예루살렘과 그 주변 지역을 완전히 폐허로 만드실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이 교만에 빠진 예루살렘 주민의 악한 행실을 징계하는 여호와의 심판임을 보여줍니다. 자, 여기까지가 예레미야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심판 중에서도 피할 길, 곧 생명의 길을 제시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살 길도 여십니다. 바벨론에게 항복하면 됩니다. 치욕적인 일처럼 보이지만 치욕의 골짜기를 지나야 구원이 옵니다. 거짓 메시지와 거짓 신학에 빠져 거짓 안정과 확신에 갇히지 말고 심판을 수용하라는 뜻입니다. 죄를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그때 회복의 길이 열릴 것입니다. 시드기야는 구원을 간청하기에 여호와께서 의로우시다라는 자기 이름에 걸맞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며 억울한 희생자를 구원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실천하는 신앙이 하나님과 진실하고 살아있는 관계의 증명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